알송! 알고 싶은 노래, 알면 알수록, 들으면 들을수록 좋은 노래를 소개해드립니다. 여러분만 알고 계신 명곡들 시청자 게시판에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혜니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송의 주인공은요, 가요계를 비추는 걸그룹 플래시와 함께합니다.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Play play let's flash! 안녕하세요, 플래시입니다.
와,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상큼한 플래시. 네. <laughs> 멤버들 한 분 한 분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플래시에서 리더와 랩을 맡고 있는 나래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반가워요.
네, 플래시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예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플래시에서 보컬과 막내를 맡고 있는 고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아니 근데 어쩜 이렇게 반응이 없어요. 박수 좀 쳐주세요, 막내. 네.
네, 안녕하세요. 플래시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수아입니다.
와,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이른 아침에 여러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궁금해요. 플래시 멤버들끼리 부르는 별명이나 애칭이 있나요?
네, 저희끼리 그냥 가볍게 뭐 네, 많죠.
굉장히 많죠? <laughs>
너무 많아요, 별명이.
네, 네. 이제 본명에서 조금씩 바꿔서 뭐 예지 같은 경우는 예자라고 부르기도 하고, 네.
네. <laughs>
네. 저는 이제 뭐 나래니까 나랭스, 뭐
선생님 느낌이랑.
나랭이.
네.
나랭이.
네, 고운이는 이제 좀 조금 긴데 곱디고운이라고 <laughs> 네, 많이 부르고 있고, 수아도 조금 발음을 세게 해서 수아, 네, 수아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아, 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상치 못해가지고 되게 귀여울 거라고 했는데, 네, 뭔가, 네, 깜짝 놀랐어요.
예자.
<laughs> 아까 그리고 소개할 때 플래시가 이제 가요계를 밝게 비추는 플래시라고 소개를 했거든요.
네.
그런 뜻이 맞나요?
네, 플래시는 밝게 빛나는 그녀들이라는 뜻으로 이제 저희 언제 어디서나 밝게 빛나라는 뜻으로 회사에서 대표님이 지어주셨어요.
아, 정말 좋은 뜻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바로 그러면 이 질문 할게요. 민감할 수도 있는데 데뷔 전과 후 가장 용된 멤버는 하나, 둘, 셋 하면 가시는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아, 정말. <laughs> 아, 그래요?
네, 저 고운이가 조금 용된 멤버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laughs> 네.
과거 사진 보여주세요. 궁금하단 말이에요.
과거 사진이요?
네.
그러니까 과거 사진이
그냥
검색해보시면.
예,
아, 검색하면 나와요?
검색해보시면
아마 과거 사진을 본인이 올려가지고 있을 거예요.
아, 그래. 아, 본인이 올려주셨구나.
네, 그러니까 고운이가 이제
아유,
해명할 기회는 없나요?
같은 거를
<laughs>
없어요.
하나도 하지
<laughs> 없어요.
아, 그렇구나.
않았었어요. 그러다 이제 샵에 가서 화장을 하니까 짜라란 이렇게 바뀌는 모습 때문에 네.
짜라란. 네, 저도 짜라란, 완전 짜라란 많이 됐어요. 옛날에는 무슨 굉장히 귀여운 원숭이 같았거든요, 저는.
<laughs>
네. <laughs> 네, 플래시가 새로운 노래를 발표했죠? My Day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이번 신곡 My Day는요, 여러분에게 희망과 용기를 드리는 저희 플래시만의 색깔이 담긴 곡인데요. 멜로디도 훅도 정말 쉬우니까 많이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럼 또 우리 포인트 안무를 또 빼놓을 수가 없죠?
네.
포인트 안무 살짝만 보여주세요.
네, 저희 포인트 안무 이제 장난감 기차 댄스라고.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잠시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게 원래 네, 네, 한 줄로 가는 건데 보여드릴게요.
칙칙폭폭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
둘, 둘, 셋, 넷. 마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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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day, oh yeah. Tell me what, tell me what to do. 네, 이런 식으로.
아, <laughs> 맞네요, 동작이.
네. <laughs> 네.
짧은 시간에 뭔가 많은 것을 보여주세요.
네, 그래서 네, 이게 되게 좀 오버를 해서 재밌게 해야 되는데, 네.
<laughs> 아,
원래 일자로 서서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기차 안무, 무대도 많이 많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얼른 봐야겠어요, 무대를. 노래 제목이 My Day, My Day잖아요.
네.
멤버들이 가장 좋아하는 요일과 이유가 있나요? 가장 좋아하는 요일?
아무래도 토요일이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토요일. 하긴 그렇죠.
네.
맞아요. 금요일도 좋아요.
네.
금요일은 토요일을 기다리니까.
맞아요.
일요일은 정말 힘들어요.
조금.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작가님도 월요일을 굉장히 싫어하세요. 그래가지고 <laughs> 이렇게 뭐라 그러죠? 그 뭐예요? 텍스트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대본이 나와야 되잖아요.
네.
네.
제목을 이제 월요일 아유 짜증나 막 이렇게 제목을 그렇게 써놨었던 기억이 나네요.
아.
아, <laughs> 무슨 말 하는지 네 죄송해요. 다음 질문 할게요. <laughs> 이 질문만 나오면 또 가수분들이 얼굴에서 웃음꽃이 만발하는데 바로 이 질문이에요. 이상형 연예인으로 꼭 콕 집어서 얘기해 주셔야 돼요.
오.
푹 집어서.
콕! 한 분씩.
자, 리더부터 가죠. 하나, 둘, 셋.
네, 저는 공유 선배님을, 네.
아이! 아이! <laughs> 저랑 똑같아요.
네,
진짜요?
아, 그럼 설명이 다 됐네요.
오, 어깨 딱.
네, 또, 나랭 아닌가요?
네, 너무 키가 예자.
<laughs> 저 예자.
예자.
<laughs> 예자 됐어.
예자 씨.
저는 SG 워너비 김진호 선배님. 제가 진짜 어렸을 때부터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완전 이상형이에요. 뵙고 싶습니다.
그렇군요. 오, 와.
감사합니다. 네, 그럼 막내!
저는 빅스 레오 선배님 팬입니다. <laughs> 네.
우와! <laughs> 작가님 째려보고 있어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분.
저는 이동욱 선배님 굉장히 좋아해요.
맞아요. 저도 마이걸 드라마 보면서 굉장히 꿈을 키웠었거든요.
네.
저런 멋진 남자와 나도 연애를 해보고 싶다라고. 네. 뭐, 꿈은 어디까지나 꿈이니까요.
네. 꿈이니까요.
크게 끌 수 있는 거예요. 2015년 새해 소망을 뭘로 비셨나요? 저는 건강. 올 한 해 건강하게 열심히 활동하자라고 목표를 세웠었는데 올해 새해 목표라던가 다짐이 있다면?
오. 저희는 이제 이번에는 조금 더 열심히 노력해서 많은 분들께 저희 음악을 더 많이 알리고 싶고요. 그리고 2015년에는 저희가 플래시가 많이 사랑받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와, 정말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그럼 또 플래시의 최종 목표가 또 궁금해요. 어떤 가수가 되고 싶다거나 뭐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저희는요, 저희 이제 팀 목표이기도 한데, 플래시가 이제 누군가의 롤모델이 되는 게 저희 목표인데요. 그러려면 아무래도 노력을 많이 해야겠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지켜봐 주세요.
<laughs>
지켜봐 주세요. 저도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 아쉽지만 이만 보내드려야 할 시간이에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플래시의 My Day 뮤직비디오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 외쳐주세요. 플래시의 My Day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보시죠.
그날처럼 숨이 벅차 또다시 뛰어봐. On my day, on my day, forever. 눈이 부셔 어느 날 거친 지구 위에 우뚝 서볼래. 좀 더 달콤해진 one sweet day. On my day, oh yeah. Tell me what, tell me what to do. On my day, oh yeah. 그 누구보다 멋지게. 눈을 감아 나도 모르게 영원 같아 사라지는 별 우리 멋지게 잡아줘. 잠든 너의 맘을 깨워 이젠 때가 온 거야. 이 그림 속에 선명해져 그 기적을 믿어. On my day, on my day, on my day 그날처럼 숨이 벅차 또다시 뛰어봐. On my day, on my day, forever. 눈이 부셔 어느 날 거친 지구 위에 우뚝 서볼래. 좀 더 달콤해진 one sweet day. 반짝반짝 shining star 두근두근 on my life. 기적 같은 오늘 우리 선명해진 빛의 숨결. 우리 앞에 그 길이 기대보다 멀고 험해도 uh-oh. 다시 한번 일어나봐. Someday, somehow, I will find a way, shine your way. 오랜 그대와 벅찬 이 순간에 떨림을 전할게. On my day, on my day, on my day 그날처럼 숨이 벅차 또다시 뛰어봐. On my day, on my day, forever. 눈이 부셔 어느 날 거친 지구 위에 우뚝 서볼래. 좀 더 달콤해진 one sweet day. On my day, oh yeah. Tell me what, tell me what to do. On my day, oh yeah. 그 누구보다 멋지게.